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저번 시간 차라를 보았죠. 오늘은 바로 무료로 풀려버린 조조의 아누비스입니다. 얼리 과정 없이 바로 무료로 풀린 거 보면은 간단하게 즐길 수 있게 만든 캐릭터 같죠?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로블록스 아이템 그대로 가져온 게 되겠죠? 스킬은 4개 다 있고 점프했을 때 달라지는 스킬은 없네. 그리고 기본 공격은 보라색깔 이펙트가 나오면서 오 뭐야, 싱싱 도는데? 둘, 사, 자, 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. 오케이, 그럼 첫 번째 스킬. 앞으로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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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두 번째 스킬. 아, 그냥? 뭐야, 두 번 살 수 있다, 이거. 이렇게 발가림까지. 발 까고. 아, 뭐야. 근데 이거 안 좋다. 상대를 이렇게 밀려버리게 돼. 아, 이거는 스킬이, 아, 바로 두 번 사용 안 해도 되고 좀 이따가 사용을 해도 되는구나. 이렇게 한번 쓰고 또 놀다가 바로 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네요. 아, 좋아. 3번 스킬. 아누비스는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어놨다. 뭐야. 아, 중간에 한자가 그래도 적히는 게 있구나. 아, 이런 식으로. 네 번째 스킬? 바로 카운터? 뭐야. 아누비스 같은 그 개대가리가 나와갖고 몸에 들어간다. 아, 나오긴 하네. 뭐 기본 스킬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. 그러면 이제 각성으로 바로 해봅시다. 아, 이거는 컷신이 나와서 뭐 각성이 되는 게 아니라 핸들을 꺼낸 상태에서 계속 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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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좀 좋다 해야 되나? 이게 그냥 바로 얼리가 아닌 무료로 풀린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지 않나 싶기는 한데, 선생님 그 기본 스킬로 이거 콤보 하겠습니까? 콤보 보기 전에 확킬이 하나 있다 합니다. Let's go! 첫 번째 스킬에서 확킬이. 와, 야들 멋있노. 야, 좋아. 이렇게 평타 치고 올려서 첫 번째 스킬로 이어서 싹 하고, 이것도 멀리 나가는 스킬이라서 이것도 불편하긴 하겠다. 대시로 아무리 다가간다 한들 내려가고 다시 또 두 번째 스킬. 아, 이것도 타이밍이 안 맞는구나. 아, 아무튼 요렇게 되어 있다. 이게 스킬이 뭐 고조 이런 캐릭터에 비하면은 상당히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가지고 있긴 하네.
I don't understand why you're.